프리미어 십이 최종 엔트리가 어제 발표, 아, 최종 엔트리, 예비 엔트리가 발표가 났죠.
네.
육십 명.
예비 엔트리.
예. 과연 최종 엔트리에는 누가 들지 오늘 관련해서 정세영 기자가 많은 취재를 또 해 오셨습니다. 예.
일단 프리미어 십이 대회가 이제 십삼 일, 십일월 십삼 일부터 십팔 일까지 대만에서 일 라운드를 치르는데요.
음. 그렇죠.
우리 조가 좀 만만치가 않아요.
음.
음.
어, 일단 일본, 그다음 대만, 쿠바, 도미니카, 호주.
네. 어우.
<laughs> 이게 좀 쉽지 않은 조가 이제 편성이 됐는데요. 이게 여기서 이제 이 위 안에 들면 슈퍼라운드가 이십일 일 이제 도쿄에서 진행되는데, 우리가 프리미어 십이 대회에서는 나름 성적이 괜찮았습니다.
음.
초대 대회 우승도 했었고, 그리고 이전 대회에서도 저희가 이 위 준우승을 차지했던 대회니까 아무래도 메이저리그들이 안 나오기 때문에 한국과 대만, 일본 정도가 이제 강세를 보일 것이다 이런 예상이 되는데, 근데 지금 케이비오 입장에서는 그게 있습니다.
그렇죠. 음, 맞아요. 음. 그렇죠.
최근 국제대회 성적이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여기에 많은 포커스를 두고 움직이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맞아요. 음. 지금 최종 엔트리는 몇 명인 거예요? 육십 명 중에 이제 스물여덟.
이십여덟 명입니다. 예,
스물여덟 명.
예.
스물여덟 명이고 이천십구 년 기준이, 그러니까 그 직전 대회
음.
네.
기준이 그랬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요번에 이제 최종 이 예비 엔트리를 좀 보시면 확실하게 눈에 띄는 포인트가 있죠.
음.
음.
삼십 대 이상 선수가 한 명도 없습니다.
네.
최고령이 지금 고영표 선수죠.
구십일 년생 고영표 선수.
예.
고영표 선수는 이제 좀 특이 케이스,
음.
네.
예, 특별 저걸로 좀 들어간 것 같고, 나머지는 다 전문 이십 대 초반, 뭐 박찬호
그렇죠.
네.
선수가 지금 우리 나이로 스물아홉 정도 됐는데, 어, 그 정도 빼고는 다 어린 선수들, 그러니까 지금 스물다섯, 여섯, 예,
아이고. 음.
네.
요 중심으로 되어 있고요. 아마도 제가 지금 뭐 케이비오가 저걸 얘기하면서 향후에 좀 베테랑 선수들이 많이 합류할 수도 있다라는 여지는
네. 음.
음.
놓아놨지만, 제가 뭐 얘기를 좀 들어보니 확실히 베테랑 선수의 의존도는 좀 많이 낮출 것이다.
아. 네.
왜냐면 류중일 감독이 대표팀을 뭐 계속 뭐 사 년 뒤 올림픽까지 이어갈지는 모르겠지만, 케이비오나 이제 야구 대표팀의 목표는 이천이십팔 년 엘에이 올림픽에서 메달권에 드는 게 최종 목표거든요.
음. 엘에이 올림픽. 음.
그 중간에 이제 더블유비씨도 있고요.
그렇죠. 이십육 년에.
그래서 그 과정으로 가는 길에서 지금 이 선수들이 사 년 뒤라고 하면 스물세 살의 선수들, 뭐 스물다섯 살의 선수들은 이제 전성기가 확 열리는
음.
그렇죠.
시즌, 이 요걸 맞췄기 때문에, 그래서 요 멤버를 중심으로 여기서 뭐 베테랑 선수 한두 명 들어올 수는 있지만 저는 가능성은 상당히 낮다고 봅니다.
예. 음. 음.
특히 뭐
너.
음.
류현진 선수 같은 경우에는 뭐 국가대표 욕심도 좀
네.
네.
마지막 기회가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드러내고, 예, 그리고 뭐
맞아요.
있어요.
자신이 가서 이런 후배 선수들에게 이런 뭐 조언도 해주고 이렇게 한다고 하지만, 지금 현재 대표팀 분위기로서는 류현진 선수나 뭐 김광현, 양현종 선수 이런 과거에 우리 한국 야구의
예. 음, 음. 음. 음.
네.
영광을 이끌었던 선수들이 다시 합류해서 대표팀 유니폼 태극마크를 달 가능성은 매우 낮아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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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히 이제 어제도 그 발표가 나자마자 저희도 이제 살짝 그 리뷰를 했습니다만 김혜성 선수 이제 강백호 선수 빠진 부분에 대해서 이거 왜 빠진 거야? 막 걱정들을 많이 하셨거든요.
물론 예, 알고 계신 분들도 다 있는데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예. 음. 그러니까요. 오늘도 계속 댓글 저 댓글창에 올라와서.
네. 네. 강백호 김혜성 선수는 훈련소 그 병역
음.
그러니까 항저우
병역특례 받은 거. 네, 항저우 거.
음.
네.
아시안 게임에서 이제 병역 특례를 받았고 그 시점으로 이제 이 그거를 이제 입소를 해야 되죠.
네. 네.
그렇죠.
입소를 해서 기초 군사 훈련을 또 받아야 되기
그게 네.
음.
때문에 그 기간하고 맞물려서 예, 못 하게 됩니다. 근데 타격은 좀 있죠.
어, 있죠.
네.
예, 왜냐면 주전 이준수가 빠지고
그럼요.
그쵸.
확실한 중심 타선을 책임져 줄 수 있는 타자, 특히 강백호
네.
음.
선수가 올해 좋은 모습을, 좋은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는 상황에서
맞아요.
음.
빠지게 돼서 아무래도 타선의 공백에서는 좀 힘이 빠지는 거는 조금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보셔서 알지만 사실은 뭐 이런 거 저런 거 빼고 빠른 걸 잘 치지 않습니까?
아, <laughs> 그렇죠.
아, 그쵸.
두 선수가 다.
네.
좀, 좀 필요하다고 봤는데 어쨌든 뭐 입소를 해야 되니까 그 부분은 방법이 없고요.
음. 네. 김혜성 선수는 사실상 이제 뭐 올 시즌이 끝나면 메이저리그 진출이 거의 저는
음.
음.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라고 보는 건데요.
그렇죠. 음.
더블유비씨 이제 대표팀 아니면 합류가 사실 좀 힘들 것 같은데, 아, 마지막, 어, 국가대표 유니폼 입고 더블유비씨 외에 다른 국제대회에서는 좀 그런 모습이겠구나 했는데 그게 좀 무산돼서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사실 기자들도 어, 왜 이 선수들이 왜 안 나왔지? 라고
네.
음.
좀 처음에 고민 얘기를 했는데 이제 나중 확인 결과 이제 요런 요런 게 있었다라고 뭐 기사도 이미 좀 많이 됐었습니다.
네. 아, 항저우 아시안 게임 말씀하셨으니까 항저우 아시안 게임 당시에 기술위원회에 들어가 계셨던 우리 정세영 기자예요.
어. 항 <laughs>
네. <laughs> 아, 이렇게 또 명단을 염경엽 기술위원장, 조보영 감독, 아, 양상문 감독, 심재학 위원, 이승엽 홍보대사, 신동윤 이사, 그리고 정세영 <laughs> 기자회 회장.
항저우 아시안게임 기술위원회. 오, 마지막에
네, 그래서 이승엽 감독이 이제
야구 기자회.
예.
최근에 저를 보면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 항저우 기술위원회 동기다.
아,
아, <laughs> 그렇죠.
<laughs> 기술위원 동기야 막 이런 식으로 심재학
이승엽 감독도. 예.
이승엽 감독과 동기.
지금 단장님도
음.
어.
어, 그 얘기를 하시면서, 그러니까 저 때 이제 제가 좀 많이 <laughs> 저분들과의 친분을 좀 많이 쌓았는데요.
야, 그렇죠, 그렇죠. 예. 자,
이제 저 때 이제 제가 뭐 야구의 선수를 선발하고 이런 눈이 아니었고요.
네.
음,
한국 야구 기자회 회장으로서 그 미디어와의, 예, 그리고 좀 이런 이슈가 이런 선수를 선발을 했을 때 과연 미디어에서는 어떤 반응이 있을까라고 했고, 실제 이제 그때 이제 화제가 됐던, 화주가 됐던 게 뭐 김광현 선수 넣어야 되냐, 양현종 선수를 넣어야 되냐.
음, 네, 음, 그렇죠. 예.
아.
그래서 이제 그거를 미디어 관계자 쪽, 그러니까 저희 기자들 쪽 반응을 좀 체크해서 만약에 했을 때 기자들이 지금 현재 지금 뭐 분위기는 이렇다.
음,
그래서 그걸 제가 프레젠테이션을 또 한번 했었거든요.
음, 예, 음.
예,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기술위원회에 들어가서 사실 선수들 뭐 똑같은 그 과정을 뭐 겪겠지만 육십 명 쭉 놓고 그러면 위원들별로 다 이제 프레젠테이션하고 다 이렇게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선수들을 선발하는 거죠.
그렇죠. 이제 제가 <laughs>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렇게 막 데이터 쫙 해놓고 막 그렇게 치열한 갑론을박이 벌어지는 건 아닙니다.
예. 음. 그러니까요. 예. 피피, 피피티 다 띄워놓고, 예. 이 선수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예, 뭐 그런 건 아니고 이제 예비 엔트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한 백오십 명에서 이 정도의 그 명단을 음.
예. 예. 음.
이제 케이비오에서 일 차 명단을 이제 정리를 해놓습니다.
아.
거기서 이제 기술위원회가 이런 원탁 회의 이 테이블이 있거든요.
예.
거기서 이제 서로 의견을 주고받고, 그러니까 다들 이 선수들이 유명한 선수들, 티비 많이 나오는 선수들, 성, 이 성적이 좋은 선수들은 다 집중을 하잖아요.
음. 네. 네.
그럼 거기서 이제 그렇지 않은 선수들, 가능성을 가진 선수들을 발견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요 선수 다 몰라요, 사실.
음. 그렇죠. 음. 그럴 수 있죠.
어, 뭐 취재를, 뭐, 그러니까 경기를 또 해설위원님들이 보는 시선이 또 이군 내용도 잘 모르시고, 그래서 그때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가 이제 통해서 만약에 A 해설위원이 이분을, 이 선수를 봤다.
음. 잘 모르죠. 일군 위주라. 음. 음.
그러면 어, 어떠냐고 또 물어보고요.
네.
그러니까 이 류중일 감독이 물어봐요.
음.
어, 이 선수 어떻게 음.
어.
보신 분?
네.
이라고 하면 뭐 이승엽 그때 위원님이 어, 저 어디 가서 이런 얘기를 들었고 어떤 단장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
음. 음. 음.
뭐 이렇게 가고요. 그러니까 저는 발언권이 없을 줄 알았는데
네.
네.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그 엔씨의 김시훈 선수 같은 경우에는
김시훈.
투수, 투수.
예, 예. 김시훈 투수.
그때 이제 제가 기술위원 할 때 군대에서 복귀한 지
예.
네.
바로 복귀해서 시범 경기를 던졌던 상황인데 백오십 킬로미터를 던졌어요.
예. 어, 맞아요. 음.
그랬는데 이 전혀 데이터가 없는 거예요.
아, 다른 분들이.
음.
예, 그래서 이제 마침 제가 기술 저 시범 경기 취재를 갔다 왔는데 그때 기사도 하나 썼었고 군대 갔다 와서 구속이 오 킬로미터 빨라졌다.
예. 음. 예.
음.
그래서 이 옆에 이제 또 구속을 또 중요시하는 우리 <laughs> 류중일 감독님께서 제가 어 그런 사람 혹시 아냐고 해서 이런 거 취재한 내용들을 말씀드렸더니 어 그러면 일단 한 바운더리 한번 넣어놓고 우리가 이 선수를 꾸준히 좀 체크를 해보자 라고 이렇게 했던 기억이 또 납니다.
음. 음. 보자. 음. 예. 아, 그렇군요.
근데 막 좀 그렇게 막 영화에서 보는 그런 장면은 아니다.
음. 음. <laughs>
<laughs> 예, 재밌는 경험이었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번, 예, 과연 프리미어 트웰브에 어떤 선수들이 들어갈지.
네.
예. 이거 사실은 뭐 저희들끼리도 그냥 맛배기로 아, 이런 선수 들어갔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한 적 있죠.
예전에 한번 투표했었죠. 예전에 한번 투표한 적이 있어요.
예. 음.
그때는 이제 예비 명단이 안 나왔을 때, 그때 이제 투표를 저희끼리는 한번 뽑아본 적이 있고, 네.
예. 그래서 오늘 궁금한 건 전 항저우 아시안게임 기술위원이 선택한 프리미어 트웰브 최종 엔트리는 누구누구누구누구누구.
네.
야, 이렇게 선정을 하셨군요. 좌투수 오원석, 손주영, 이병헌, 곽도규, 우투수는 원태인, 문동주, 고영표, 박영현, 곽빈, 김태연, 정해영, 유현찬, 조병현, 김재열, 포수 김영준, 한준수, 내야수 김도영, 노시환, 이재현, 김영웅, 문보경, 박성한, 아, 박지환, 외야수는 구자욱, 홍창기, 황성빈, 윤동희, 이주영 선수를 뽑으셨습니다.
사실 그 직전 대회하고 좀 비교를 해보면 좌투수 쪽이 많이 약해요, 저희가.
예. 그러네요. 예.
만약에 뭐 베테랑이 들어온 다음에 좌투수가 필요한 거는 맞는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이 명단을 보면서도 어, 우리 좌투수가 확실히 우투수들에 비해서 과거에는 또 우투수들이 너무 적다라는 얘기가 했는데 이게 불과 한 오, 육 년 만에 <laughs> 다시 우투수 전성시대가 되고 좌투수가 좀 부족한
음. 네. 맞아요. 예.
네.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예, 지금 좀 많이 고민이
음.
채팅창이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되는데 난리가 나죠. 예, 보통 이런 거 올리면 제가 희생하겠습니다.
채팅창이 지금 난, 네, 채팅창이 난, 네.
예, 제가
채팅창이 난리가 났습니다. 저기 밑,
아, 여러분 아셔야 돼요. 전직 아시안게임
네.
<laughs> 아니요, 제가 희생을
기술위원이세요. 예, 여러분.
그리고, 그리고 밑에다 자막 좀 넣어서 이, 이 의견 크보 오프너의 의견과 무관하다고, 크보 오프너의 의견, <laughs> 크보 오프너의 의견과 무관합니다.
하겠습니다. 나 출연료 좀 더 더 올려줘. 내가 이렇게까지 희생을 하는데, 예, 예, 예.
이렇게 좀 넣어주십시오. 네. 네, 그냥 재미로 보시면 됩니다.
그럼요.
네.
재미로 보세요.
그렇다고요.
네, 이렇게, 아,
<laughs> 특검.
특검법 왜 이러세요?
특검.
정치적 가지 맙시다.
네.
특검법 안 돼요.
네. 이걸 이렇게 한다, 이렇게 뽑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아, 아, 네,
네.
그럼요.
네.
예, 그렇습니다.
야, 여러분들 진짜 뜨겁다.
제 생각에 그렇습니다. <laughs> 제가 이렇게 한 번씩 나와주면 이런 이슈를
네.
예.
끌어줘야죠. 앞에 좀 제가 좀, 아, 너무 좀 약했구나라고 해서 반응했는데 여기서 이제 터지네요.
음. <laughs> 난리가 났습니다.
예, 난리가 나네요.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댓글창이.
예, 예,
네.
김지찬 왜 없음?
예.
네.
예.
제가 이제 설명을 하나씩 하나씩 드릴게요.
예.
네, 댓글이 너무 빨라, 지금.
난리 났네요, 지금.
네.
예.
아, 아,
고사하라.
네.
아, 아. 뭐 제가 지금 기술위원도 아니고
네.
네.
뭐 제 기준에서 이제 선정을 했는데 좌완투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선발 자원, 그러니까
네.
음.
지금 불펜 자원이 두 명밖에 없어요, 사실상. 근데 이제 선발 자원이 한 명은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예. 음.
한두 개 뭐 손주영 선수도 있지만 손주영 선수 이제 불펜 경험도 있고 그래서 저걸 했고 너무 보지 마세요 지금 <laughs> 제가 말을
그럼요. 예. 음.
아, 제가, 아, 제가 욕하는 사람 잘라내려고 제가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못하겠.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투수 같은 경우에는 진짜 뺄 선수가 거의 없더라고요. 이 정말 치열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좀 특이한 점을 발견을 했던 거는 이제 김재열 선수를, 그러니까 다른 기자들한테도 좀 의견을 좀 받아봤어요.
네. 음. 네네.
근데 김재열 선수가 빠지고 넣고 그 얘기가 좀 있었는데 김재열 선수는 저는 올해 보여준 퍼포먼스는 분명히 이 팀에 도움이 됐고, 조병현 선수 같은 경우에 타점이 완전히 높아요.
음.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 타점이 높은 타점을 쏘는, 이 때리는, 공을 때린다는 점에서 경쟁이 될 것 같고, 여러분들이 지금
음.
네.
가장 많은 질타
네, 제이제이님, 아, 축구에 비해서 뭐 A매치를 많이 하거나 실력 검-, 검증해야 된다.
음. 음.
네, 뭐 이런 얘기 해주셨고, 또 이제 또 정세영 특검한다.
네. 슈퍼챗. <laughs> 드디어, 예.
정세영 특검한다. 네. 난리가 났습니다.
드디어 난리 났군요.
야,
네.
예.
불타는 적이죠.
<laughs> 일단은 전 기술위원.
예, 가장 이제 고민이 됐던 게 내야수 쪽이었는데요.
<laughs> 어. 예.
이루수가 마땅히 없어요.
음, 맞아요.
그래서 이제 어, 박재환 선수를 좀 넣었는데, 박재환 선수는 그 기술위원회, 그러니까 경기력 향상위원회 내부에서도 향후 국가대표로 좀 두고 좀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충분히 가진 선수다라는 이런 얘기가 좀 나오는
음. 필요하죠. 네. 음.
네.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불타오르는 황성빈 선수는요, 제가
네.
네.
왜 넣냐면
오.
음.
네.
국제대회에서는요, 제가 그간에 뭐 이천구 년 더블유비씨, 뭐 이천팔 년 베이징 올림픽도 우리 야구가 항상 강했을 때는 앞에서 약간 이렇게 신경전을 펼칠 수 있는 선수가
필요하죠. 네, 필요해.
아.
저는 진짜 필요해요.
극, 극,
이용규 선수, 예, 살짝 긁어주는.
음.
아, 극, 어.
네.
예,
그, 그런 역할 누군가
그런
그러면서 약간
해야 됩니다.
역할, 그런
일본전 같으면 약간 걸,
해줘야 돼요.
역할이군요.
긁어줘야 돼요.
그럼요.
어.
네.
예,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전부 다 착한 선수들이더라고요. 좀
어.
네, 그렇죠.
묻어난 선수들인데 저렇게 이제 좀 톡톡 튀는 선수들이 한두 명
예.
누군가는, 예.
있으면 상대를 긁을 수 있어요. 상대
맞아요.
어.
투수들을.
예.
사실 우리가 일본 투수들이 실력이
음.
아이, 뭐,
좀 한 수 위라고 저는
어. 좋죠.
이, 그,
보거든요.
네.
근데 저희가 긁을 수 있는 포인트는
그건 뭐 어쩔 수 없, 인정해야죠, 뭐.
네.
예.
그런 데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이제 황성빈 선수를 넣어봤고 <laughs> 댓글 난다.
<laughs> 빈볼 던진 거 아닌데,
<laughs> 성빈 선수 착합니다.
네.
착한데 그런 식으로 이제 좀 이렇게 파이팅이 너무 넘치니까.
예. 그런 역할을 누군가는 해야 돼요.
네. 네.
예.
반사 그만.
그래서 <laughs>
네.
아,
<laughs> 형성 선수도 이거 그냥 제가 한번 넣어봤다고요.
말할수록 손해.
네.
나 괜히 한다 그랬다 이거.
네. 말할, 말할수록 손해라고.
<laughs>
아, 네.
아, 고사에 이어서 오늘 진짜 살신성인하고 계세요.
네. 오늘도 네.
예.
감사합니다.
아, 정세영 기자님 나오시면 하나, 하나씩 이렇게 터트려 주셔가지고.
음.
좀 못 빼겠죠.
아, 근데 상대도 긁히는데 우리도 긁힌다는데요? <laughs> 네.
<laughs> 그러지는 않아요.
예.
<laughs> 여러분들을 긁었다고 얘기하시는데.
네.
정세영 기자님이 저희를 긁으시네요.
네.
예.
예.
아, 저희가 원하는.
김지찬 선수에 대한 얘기를 받고 기자들 평가를 좀 받았다고 했잖아요.
음. 예.
네.
유성기 단장님한테도 이제 좀 고견을
음. 네.
음.
구했는데 김지찬 선수를 좀 넣었더라고요.
오.
예.
제가 또 그러면 설문조사를 좀 받아야겠는데요?
예, 안정적으로 갈 걸 그랬어요.
그, 그,
저처럼 <laughs>
음.
저희,
과감함을 넣었다가, 예.
저희 그 드래프트에 이어서
예, 그렇습니다.
예.
설문조사를 좀 더 받아야겠는데요? 저희 크루들의 설문조사를 좀.
네. 그러니까 크루들에 좀 받고,
프리미어 십이 최종
네.
예.
엔트리
부에, 제가,
이게 지금 시월 십일일에 최종 엔트리를 보내야 되거든요.
네.
이제 지금
시월 십일일. 어, 한
음.
이제 한 달도 안 남았어요.
달도 안 남았네요, 이제.
예.
음.
그리고 기술위원회, 경기력 향상위원회 첫 회의가 아마 추석 끝나고 나서 요 이제
네.
어.
이 최종 엔트리 구축을 위해서 엔트리 이제 회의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러네요. 예. 음.
예.
야, 역시 여러분들의 반응이 뜨겁습니다.
역시. 역시 고사의 아버지.
예. 고사의 아버지.
<laughs>
우리 저 이재호 기자 별명도 고버지잖아요.
아, 거긴 고버지입니다.
아, 아, 거기는 고등학교.
예. 어, 고버지.
네, 고고, 예.
여기도 고버지네요.
예, 근데 저는
고사의 아버지, 고버지.
<laughs> 고버지.
용기 있는 정세영 기자님이라고. 네.
고사를 파묘하라. 아, 왜 이러세요, 진짜.
아,
아, 정말.
아, 예, 저 야을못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 재밌습니다.
오프, 오프. <laughs>
오프. 예.
제 방송, <laughs> 방송을 띄우고 제가 죽겠습니다. 장렬히 전사하겠습니다.
아유, 네.
나 오늘 진짜 여러분들 뜨거운 반응을
네. 네.
음.
다시 한번 또 느낄 수 있는 방송이었습니다. 예. 아무튼 저 뭐 어쨌든 엔트리 발표까지는 한 달이 좀 안 남았으니까 그때까지 또 저희 크루들과 함께 예, 쭉 한번 또 예, 예.
네. 또 한번 제가 좀, 네, 의견을 좀 모아봐야겠네요. 제가 지금 의견 모아놓을 거 리스트들이 좀 있거든요.
음,
이거랑
예, 예.
<laughs> 논계 정세영.
골, 골든 글러브랑 지금 제가 좀 받을 것들이 좀 있습니다.
예.
네.
어, 예, 이런, 이런 뜨거운 반응이 올지는, 예, 그렇습니다.
네.
네.
예, 아, 깜짝
어,
네.
놀랐네요, 제가.
저희가 구일일 드래프트 이후에 이렇게 뜨거운 반응은 처음입니다.
네. 네.
아, 그래도 매, 매번 이제 나와서 뭔가 하나씩 하는 것 같아서,
네.
네.
예.
확실한 캐릭터를 잡아가시는 것 같습니다.
음. 아니 저 지금 어떤 분이 이제 태블릿 피, 태블릿 피씨 키고 경기 봐야 되겠다 그러셨는데
네.
음.
아, 아직도 저 오늘 게임이 한 게임밖에 없어서 그런지
한 게임입니다. 네.
네.
아직도 천칠백 분 가까운 분들이 남아 계세요.
맞습니다. 네.
네.
천칠백 분 아직 계신.
거다 대고 제가 지금
네.
네.
<laughs> 명단을 투척을 하는 바람에.
그, 네. 지금 아까 전에 그 저희 그 명단 짤이 지금 이제 나돌고 있을 겁니다.
예.
네.
예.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크보 오프너 제정신이냐 이러면서.
예. 예. 아까 저기 어떤 분 그 얘기 하셨는데 김서현 선수는 왜 빼셨어요?
예.
음.
이렇게 질문하셨었는데 음.
네. 네.
얘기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국제대회에서 <laughs> 아니, 너무 이
얘기해 주세요.
커뮤마다 돌아다니고 클립 땄습니다.
돌아다니 <laughs> 각 팀 커뮤니티마다 다
네.
구인은 확실하고 하는데 좀 더 저는 이 제구 쪽의 문제를 좀 봤습니다.
돌아다니까요. 네, 제구.
영상 박제.
네.
네.
김서현은 좀. <laughs>
아, 네.
예, 아유, 그래요. 이, 이게 사실 크보
네.
네.
오프너의 이런 자리 아니면 또 언제 이런 얘기를 저희가 해보겠어요.
네.
네. 개인, 개인의 의견입니다. <laughs> 저를 보호해 주시지
예. <laughs> 드디어, 드디어
<laughs>
않는군요. 예, 예.
올렸군요. 예. 예, 오늘 하여튼.
그렇습니다. 기, 기, 기존 선수들 좀 빠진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부상 이슈가 있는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좀 뺐어요.
음, 그렇죠.
사실 손성문 선수도 좀 고민을 손, 그, 예, 그걸 좀
음, 네.
음.
많이, 아니 손성문이 아니고 손성빈 선수 좀 고민을
아,
손성빈 선수.
했는데, 예, 좀 팔, 이, 불안이 있어가지고, 예, 그렇습니다.
손성빈. 예. 그렇죠.
손성 <laughs> 넣으려고 했습니다.
손성빈 <laughs> 군대 가요?
예, 제가.
그만하십시오. 네.
그만하시죠? 예, 알겠습니다.